아, 이런
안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바로 민기,
야, 이씨!
아, 잘한다. 와, 그래도 구경하는 게 좋아서 저는.
아이씨. 바로 앞에서 막아버리니까, 이씨.
아, 되게 잘하신다. 아, 되게 잘하신다.
바로 민기의 방해 공작이 실시되었다.
오, 야, 이번에 잘 붙어 있는데? 이렇게 쭈루룩 올라가면 끝인데? 쭈루룩?
그지.
이렇게 올라가면 끝인데? 아, 여기서부터? 오케이. 이렇게 시계 방향?
이거 타면 되겠네. 오케이.
이렇게.
나쁘지 않구만.
이제 내리면 스토커가 캬캬캬캬 이러는 거 아니야?
바로 나와가지고 하이염
반가.
반가 반가.
햄토리.
와분가.
코바본가.
반가 반가 하면은 걔가 생각나는데. 드라마. 부탄이었나?
그게 뭐야?
영화 아니야?
아, 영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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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
부탄에서 온 반가인가야? 태어난 데서 외노자 부탄에서 온 사람 한 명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부탄인 사람인 척하고 외노자로 취업하는 거 있어.
부탄. 부탄 씨가 방귀 끼면 부탄 가스.
안 되겠어. 난 중기전천 든다. 중기관서. 반동갑을 들어야 돼. 잠깐. 반동갑 없나?
그에 비해 경갑 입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일반 갑인가 저거?
아, 이거 근접거 데미지 공갑은 지금 있는 게 아니라 반동도 있었구나.
어, 그래서 어제 입었었어.
네. 아. 근접 and 반동갑. 반동이다. 반동.
1200, 1200.
아, 오늘 사무실에서 짐 가져오느라 지금 7시 50분에 일어났는데 힘들네. 8시 50분에 일어나야지. 아, 근데 좀 짜증나는 게 지금 너무 조초식 재택근무야. 아, 뭔가 좀 업무 분배를 제대로 하지. 안 해놓고 하니까.
잠깐만. 500 하나 바로 던져. 이 구덩이로. 500 하나씩 다
뭐야, 여기 뭔데?
또 떨어지는 거 봐, 뭐야.
던지면 끝나.
알았어, 나 던졌어.
아, 이런.
380.
아, 저건.
380을 던졌네.
나 던지라고 해서 던졌어.
아니, 500 던지라 했잖아. 진짜 라면.
성민이 끝말 생략한 거 봐. 개웃기네.
아, 명철이
500이 어딨어?
380을 좋아해.
여기. 여기 똥차, 똥차. 똥차랑 불법연구소.
내가 잡을게. 나 저거야. 가고 있어. 내가 봐줄게. 잡아줄게. 가고 있어. 이놈 자식. 나 중기가 중기로 봤다 이놈 자식.
조금씩 안 보이는데?
지옥폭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쉬, 엎드려, 엎드려.
500으로 풀리고.
싸우지 말고 엎드려. 지옥폭탄 불러.
500 던졌는데?
아이씨.
너무 던졌어.
야, 스토커 3마리, 스토커 3마리, 스토커 4마리,
어, 스토커 못 찾았어.
스토커다.
스토커 4마리.
스토커 백업, 백업. 백업.
3마리 컷, 3마리 컷.
와, 씨.
아니야, 아니야. 저 하나 도망쳤어 지금.
어, 4마리 있었어, 4마리.
스토커 잡으러 가자, 얘들아. 야, 저기 또 온다.
잠깐만, 나 로봇 불렀어.
보이지, 보이지?
나한테 맡겨.
얘들아, 저기 임페일러.
출동.
딱 봐도 스토커 둥지네, 그지, 이거. 생긴 게. 둥글게 생긴 게.
공부다 복원용보다 언제 부숴? 내가 부술게.
그지? 스토커 둥지 맞지? 그지?
나이스.
저거 타고 나 어머 좀 해주세요. 내가 타고 저거 막을게.
어, 알았어, 알았어.
어머 부탁이야.
아마 방금 다, 한 마리 나왔다.
두 마리 나왔어, 미친. 어, 세 마리 나왔어, 미친. 어!
나이스.
어, 한 마리 더 나왔어.
와, 너무 많이 나왔어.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많이 나오냐?
이게 무슨 구멍 두 개긴 한데. 구멍 두 개도 저렇게 많이 나오나?
아, 구멍 두 개여서 그런 거야?
어. 아, 진짜 두 개라서 이렇게 많이 나오나? 말도 안 돼.
와, 진짜 미쳤다. 방금 나온 거는 진짜. 이게 신총이요?
말도 안 된다, 이거. 야, 중에 써볼래? 궁금해? 중기관총 써볼래?
아니야, 아니야.
아, 리버레이터 페너트레이터 주워왔구나.
너 죽으면 써볼게, 이따가.
<laughs> 브레이커 버리고 리버레이터 페너트레이터.
어.
아, 여기 또 있다.
이지.
AOGG.
나이스 상보두.
이충시를 찾아라. 하나, 둘, 셋.
자, 서브 미션 3개 클리어야.
나이스.
우와, 미쳤다. 역시 로봇 사건 V야. 그래도 2층시를 찾아라. 하나, 둘, 셋.
오.
녹아버리는 거 보소. 나 저거 잡아줘.
오케이.
어? 레이더 기지 아니야 저거?
얘들아 유충실 부를게. 아니 유충 드릴 부를게. 이제 드릴 바로 부를게.
어.
드릴 포인트 찾았거든.
그거 중기관총들 다 소환해놔. 없을 것 같은데?
그걸로 막으면 될 것 같아.
동민아 어그로 끌어줘. 나 레이더 하고 올게.
같이 가.
집중시켜야 되지 않아?
아, 저거는 토마토랑 민기 둘이 할 수 있어. 갈렸잖아, 딱 보니.
젠장. 왜 슈퍼 크레딧이 안 보이지?
얘들아 타이탄이 나왔어. 아, 토마토 나도 도와줘 이거.
어, 나 지금 가고 있어, 민규야.
아니 드릴 그렇다고 저기 드릴 위치에다가 포켓볼러.
보통 드릴 박살나서 다시 해야 돼.
아니, 아직 살아있어.
근데 그 전에 이미 박살났어. 그 전에 이미.
저기 부러진 거야?
아닌데 됐나봐. 딱 됐나봐.
어, 안 부러졌지?
타이탄도 배치하기면은 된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아. 진짜 토마토 여기까지 계산한 거야? 뭐지? 잠깐만. 아, 잠깐만 살려주세요. 튀어, 튀어, 토마토 튀어, 튀어, 튀어.
이거 통 차오는 그거 같은데. 잠깐만, 맘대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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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튀어.
나이스.
오. 고맙습니다, 토마토님.
지렸다.
고맙습니다.
어, 아, 이게 구멍, 이거 뚫리는 거구나?
그렇게 뚫려. 뻥 뚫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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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두 분이 계셔, 왜?
씨발 폭을 하나 더 있네.
부부야, 부부야?
동민아 우리 어?
중기관총만 믿으세요.
아, 됐다, 씨. 500 던져도 되니? 어, 너가 잘 할 수 있었던 거구나. 내가 해줄게, 이건.
가자 동민아 우리.
머리 치고. 어.
미안해, 편해서.
나이스.
조용히 해줄게.
나이스. 통신이 깔끔합니다. 갑시다. 깔끔합니다.
깰꼼.
깨롭게.
저 앞에 가면 탄약이 있겠지?
나 진심으로 두려워졌어. 프로토가 저쪽으로 던져서 깨진 줄 알았는데 사실 이미 깨져 있었던 거야.
먼저.
지금 어디까지 계산된 거야. 진짜 냉혈한 기계다 진짜.
네, <laughs> 이게 지려야지.
무섭다. 지금 멍에 호소했는데 거기다가 어떡하냐고.
킬이 뭐지?
나도 저기 불 보임? 작은 불 하나?
응.
나이스. 그냥 시원하게. 어우 시원해. 이게 DC지.
저 확실히 로봇이 시원한 맛이 있어.
인정.
와, 씨, 굴에 빠질 뻔했네, 씨.
비치 조심하세요.
아, 미친 알파 커맨드 언제 몰려왔어 이거?
이쪽에서 살려? 뭐 여기 수도권 기지 있네?
잠깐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알아.
여기 뭐 굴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아, 여기 드릴 포인트에 굴이 두 개씩 있더라고 계속 아까부터.
뭐야, 이거.
여기 굴 맞고 갈게. 여기 중급인 것 같아.
내가 드릴 부를게.
하급인가?
나 좀 도와줘.
중급인가? 상급이구나?
아니면 앞에 임페일러
어, 확인요.
젠장 로봇 대전이 펼쳐진다.
이거 어디서 계속 기어 들어오지? 이렇게 어디서 많이 나오지 대체?
와우, 와우. 야, 잡았어. 아, 저건 안 잡혀. 잠깐만, 500, 이거 한 번만 쓸게.
잡힌 거야? 어, 뭐야? 어, 안 잡혔네?
오케이, 잡았어.
뭐, 한 마리 더 있는데?
총 3마리네, 그럼?
뭐야 이거? 여기 왜 이래?
어, 쟤 팔 나갔어.
아이고, 야, 나 증기경차 타고 지키다가 죽었어.
얘는 테레비 내가 박을게. 됐어. 야, 너 내가 jump pack 줄게, 먹어.
아니 이거 드릴 얘들아, 드릴 충전 이거 드릴 충전 자체가 진짜 존나 빨라졌다 그냥.
레이저 조심해 민기야.
드릴 차는 게 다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 핵탄두 배치 준비하는 게. 또 누를게. 째째째째 이제 째째째.
응.
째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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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아, 최상급 기지랑 지금 같이 있네 지금 보니까 그래도.
아, 붙어 있어.
아, 이거 최상급 기지 막아. 최상급 기지부터 막자.
내가 하고 있어.
어.
안 해도 될 것 같아. 거기에 있어 그냥. 내가 막고 있을게.
아, 젠장. 중기관총 열심히 쏘고 있었는데 아무도 날 지켜주지 않네. 이건 네이파네.
나이스 네이파.
역시 네이팜. 아우 시원해. 아, 타이탄이랑 중기관총으로 맞상대했는데 개발렸어. 타이탄 2가 더 세네. 이야. 타이탄.
나이스 동민이.
나이스. 최상급 둥지 컷.
스토커 막으러 갈게 바로.
음,
오케이. 어디서 죽었을까? 저기. 진짜 샘플 해주세요. 오케이. 총 발사기 어딨어? 안 보여. 내가 찾은 거 같아. 드릴 포인트 여긴 거 같아, 얘들아.
음.
멀리서 연기 나오는 곳을 찾았어. 아, 여기 기본적으로 근데 몹이 너무 많아. 둥지도 4개 있어. 지원 요청, 지원 요청.
나이스 동민이.
땡.
얘들아, 지원 요청, 살려줘. 둥지 여기야. 아니야. 이 둥지 여기야. 저기 너무 많아.
아, 여기 바로 증원 불린다고? 씨발, 내가 빼봐야.
Requesting orbital. Bump tunnel breach.
어, 민규야, Impaler 뭐야?
Say hello to democracy.
여기 뭐 개 많아. 뭔가 많아. 존나 많아. 아, 차도 또 있네, 미친놈.
Heavy. Sending in an eagle. My position. Calling down a support weapon. Eagle 1 withdrawing to rearm. Orbital inbound. Requesting orbital.
어, Impaler 뭐야?
어디까지 들어갔어, 이거. 계속 싸워줘. 너희 쪽으로 시선 다 끌렸다, 지금. 지금 할게.
Requesting fortifications. Requesting fortifications.
알 찾을게.
응.
야, 1층 불렀다, 이제. 조심.
우리에겐 로봇이 있다고.
Package acquired. Get some! Get some! Freedom never sleeps! Say hello to democracy! Freedom forever!
고음 미쳤는데? 주주 마커스.
오케이, 얘들아, 누를게. 누를게. 튀을 준비해, 튀어.
New mag!
누를게, 누를게, 튀어, 튀어, 튀어. 야, 눌렀다 튀어라, 눌렀다 튀어라, 튀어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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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와, 지렸다. 싹 다 했네, 속.
Dropping a pin. South.
아, 제보급 먹어야 돼.
이거 4개짜리야?
근데 스코는 진짜 언제 나와도 끔찍하다.
2개 남았.
하나 내 거.
그건 진짜 언제 나오는 거야? 야, 근데 중기장 거치포 좋다.
그걸로 그 뭐지? 헬다이버식 그 뭐지? 논백이었나? 그거 하는 거 봤어. 중기관 거치포로
이걸로 중원,
Rare sample acquired.
싹 하니까.
그러니까 이걸로 중원 한 3번까지도 처리 가능한데?
Dropping package.
네.
Package acquired.
패키지 파일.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1억 개.
1억 개.
예.
Dropping package. Calling in extraction.
Calling down fortifications.
To the sky! Calling down supplies. Requesting tac pack!
오. 근데 영화 한 편 찍고 있네.
바로 앞에 근데 임페일러가 있어, 씨.
어, 영화 한 편 찍고 있네.
Rare sample acquired.
뭐야 여기?
와, 갑자기 많이 오네. 중기관 거치포 끝낼게.
Requesting air support.
어, 안, 여기 안 박힌다, 분명.
아, 그래?
Sending in an eagle.
500.
Get some! Get some! Requesting fortifications!
아 뭐야?
이게 뒤에.
어? 중기관 거치포 단점. 차저한테 무력함.
Heavy, northwest, 50 meters.
나 중기관 거치포로 또 무당 찍고 있었거든? 근데 뒤에서 차저가 달리 박히기도 아니고 뒤에 걸어와가지고 발로 뛰고 죽였어. <laughs> 이런 독한 녀석.
꼭 나왔다.
어, 워커는 여기 둘이야. 존나 웃겨.
Requesting advanced weaponry!
중기관 좀 써보고 싶은 사람 불렀으니까. 가고.
이봐 노랑이.
오, 뭐야. 초록이 간지나는데?
오, M2.
이북의 노랑이.
오, 뭐야. 파란색도 간지나는데?
뭐라고? 답은 흑간지야.
<laughs> 둘 색깔별로 다 있어 진짜. ETA T- 30 seconds.
야!
오.
저 멀리 날라갔어.
이런 거 좀 반동 개세서 앉거나 엎드려 쏴야 돼.
그니까 딱 그 말 저절로 나와서 쏘자마자
오케이.
앉거나 엎드려 쏴야 돼.
반동 너무 심해.
미친 것 같은데? 하시죠.
미쳐 미쳐.
어 뭐야? 어? 어? 어. 정말 미안해.
<laughs> 무슨 상황인지 나 좀 당황스럽네.
아, 죽여지는 안 죽여지지 않나?
죽은 잘 알았습니다.
아니 원래 안쪽에 이제 쏴도 안 죽지 않았나? 진짜 미안하다 영철아.
뭔 유관 전통으로 다 죽은 지가 언젠데.
<laughs>
아니 팀킬 안 되지 않았어 이제는?
오늘 민기 많이 곱창내네.
전문가네, 이거.
에? 오늘 아까 전에 알 부시고
미안하다. 저 미안하다. 날 앞으로 한 10번 죽이도록 해.
명철이 부시고.
아니 그거 나 패치돼서
어, 근데 탈출했다고 되네.
아, 다 됐네.
안에서 안 죽은 줄 알았는데?
다행이네.
어, 됐네.
아니야, 내 시체가 갔잖아.
<laughs>
아니 버그 같아. 아니 내 기억으로 기억하거든. 저거 안에서 못 죽이게 패치된 건데.